타로 덱의 세 번째 카드는 더 하이 프리스터스 혹은 대여사제입니다. 이 카드는 주요하며 아르카나 메이저 아케너의 이 번 카드로 직관, 무의식의 지혜, 그리고 숨겨진 지식을 상징합니다. 더 하이 프리스터스 카드는 보통 한 여성이 보름달 배경 앞에서 두 개의 기둥 사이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묘사됩니다. 이 여성은 대여사제로 그녀의 옷은 보통 달과 물을 상징하는 파란색이며 그녀의 머리 위에는 뿔 모양의 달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여사제는 종종 책이나 두루마리를 들고 있으며 이는 숨겨진 지식과 비밀의 상징입니다. 그녀가 앉아있는 두 기둥은 솔로몬의 성전의 기둥을 상징하며 보통 제이와 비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어 이집트의 신비주의와 카발라 전통을 연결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. 더 하이 프리스터스 카드는 내면의 직관과 높은 수준의 의식을 들여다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이 카드는 보이는 것 이상의 것을 인식하고 표면적인 상황 너머에 있는 깊은 진실과 의미를 탐구하라는 초대입니다. 또한 이 카드는 무의식과 꿈, 상징적인 메시지에 대한 이해와 같은 내면의 세계를 탐험할 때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는 지혜를 상징합니다. 뒤집혔을 때 더 하이 프리스터스 카드는 숨겨진 의미나 진실을 놓치고 있음, 내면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경향 혹은 불필요한 비밀과 은폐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의 직관을 신뢰하지 않거나 내면의 지혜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